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천연 팩터스 3중 요오드 30정 29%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을 챙기세요. 59,700원에서 41,800원으로 3중 요오드의 혜택을 누릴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KAL 해조류 250정 건강한 활력을 더해주는 요오드 영양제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3% 할인 혜택으로 8,800원에 득템하세요. 건강한 당신을 응원합니다. 3위입니다. 뉴트리코어 유기농 요오드 60정 건강한 활력을 위해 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8,000원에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옵티목스 아이오도랄 IOD 12.5 타블렛 90정 건강을 위한 요오드 보충 놓치지 마세요. 12% 할인된 36,720원에 만나보세요. 42,040원 상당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Eidon 요오드 농축액 2온스 60ml로 건강하게 1% 할인된 23,400원에 만나보세요. 23,700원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간편하게 건강관리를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